스피릿위시. 오늘은 친구들하고 특별한 곳으로 산책을 갈 거예요. 그럼 가볼까요? 여기는 불타는 언덕이래요. 연못이 참 예쁘죠? 눈도 오고, 음, 평화로워. 넌 뭐니? 아, 이 길은 위험하네요. 안 되겠다. 다음부터는 다른 길을 알아봐야겠어요. 가슴 뛰는 판타지 모험 스피릿위시. 지금 바로 만나요. 네, 오늘은 되게 특별한 요리를 해볼 건데요. 일단은 재료를 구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팔딱팔딱 메기부터 잡고, 다음엔 킹크랩도 한 방에 잡고, 마지막으로 대왕문어도 잡고. 어? 얘 봐라. 왜 안 죽어? 어? 뭐야? 어? 뭐야? 어떡해, 얘 아직 물이었나 봐. 역시 앞일은 예측할 수가 없네요. 가슴 뛰는 판타지 모험 스피릿위시. 지금 바로 만나요. 올해가 황금돼지의 해잖아요. 그래서 저도 직접 돼지를 잡아보려고요. 어, 저기 돼지다, 돼지. 한 마리 잡고, 또 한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그렇지. 그렇지. 어디 보자. 음, 이만큼이나 잡은 거야? 아싸. 왠지 올해 느낌이 좋은데요? 가슴 뛰는 판타지 모험 스피릿위시. 지금 바로 만나요. 시간이 좀 늦었지만 오늘 꼭 봐야 할 친구가 있어요. 이쯤에서 보기로 했는데. 어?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그렇지. 잘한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피해, 피해. 아, 이번엔 진짜 위험했다. 아, 이제 한 방만 더 때리면. 어? 뭐야? 어? 아, 아까워. 아, 이 친구 덕분에 오늘 잠은 다 잤네요. 가슴 뛰는 판타지 모험 스피릿위시. 지금 바로 만나요.
이런 날에는 이런 음악 어떨까요? 연주가 시작됐어요. 아름다운 악기 소리에 모두가 모이고, 어? 아, <laughs> 적들까지 모아버렸네. 음악은 다음 기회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한순간도 긴장을 멈출 수가 없네요. 가슴 뛰는 판타지 모험 스피릿위시. 지금 바로 만나요.